여러분 안녕. 아, 여러분이래. 얘들아 안녕. 라봉이야. 오늘은 나의 학창시절 일기를 들고 왔어. 그때 당시엔 나 몰랐거든. 근데 그때 당시에 몰랐는데 나중에 한참 뒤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나의 학창시절이 굉장히 하이틴 재질이었더라고. <laughs> 난 진짜 몰랐거든. 그래서 나의 하이틴 재질이었던 나의 100% 리얼 학창시절 얘기를 들려주려고 한다. 기대되지? 우선 하이틴 재질이라고 하면 일단은 주인공이 엄청 찌질해야 되잖아. 찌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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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질한 그런 주인공이 있어야 되고, 그 주인공을 괴롭히는 잘 나가는 애가 있어야 되고, 그 사이에서 그 이 찌질한 주인공을 지켜주고 이 잘 나가는 괴롭히는 얘를 물리쳐주는 남자가 등장을 하잖아. 이게 하이틴 재질이지. 그래서 나는 내 역할은 찌질한 주인공 역할. 일단 나는 있잖아. 어떤 학창시절을 보내는 애였냐면 내성적이고 내향적이고 그리고 낯가림이 몹시 심한 그런 애였어. 어릴 때부터, 아기 때부터 낯선 사람이 말만 걸어도 자지러지게 우는 그런 애였단 말이야. 근데 그런 애니까 학창시절이 얼마나 힘들었겠어. 나는 정말 항상 초, 중, 고등학교 내내 저학년 때는 항상 적응하기 너무 힘들었고 고학년 돼서 조금 적응하기 시작하는 그런 애였거든. 거의 초등학교 때는 4학년 때까지 거의 정말 아무도 나의 존재를 몰랐어. 정말 내가 존재하는지조차 모르는 애들이 진짜 많았을 거야. 그 정도로 학교를 진짜 너무 조용하게 다녔고 친구도 진짜 거의 없었고 거의 지금 생각해보면 은따지, 은따. 게다가 내가 꾸미는 걸 진짜 못했어. 내가 시력이 안 좋아서 정말 두꺼운 안경 끼고, 그다음에 머리도 곱슬이어가지고 머리도 항상 짧게 자르고 다니고 막 그렇게 엄청 외모도 되게 찌질하게 하고 다녔거든. 그래서 더 이렇게 애들한테 좀 무시도 많이 당하고 그랬어. 근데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슬슬 이제 친구가 많이 생기기 시작했단 말이야. 그래서 조금 활발해지고 좀 그랬는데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도 막 활발하게 지내다가 중학교 올라갔는데 거기에 나랑 친한 애들이 단 한 명도 같이 그 학교에 못 간 거야. 그래서 중학교 올라갔는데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응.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고, 아는 사람이라고는 유일하게 한 명 있었는데 그 한 명은 누구냐면 초등학교 5학년 때 우리 반으로 전학을 왔던 애가 한 명 있었거든. 여자애가 한 명 있었거든. 근데 내가 걔를 왜 기억을 하고 있었냐면 기억을 할 수밖에 없었어. <laughs> 왜냐면 걔가 전학생이잖아. 전학생인데 보통 그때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일진 애들이 좀 새로 들어온 애들한테 약간 텃세 부리고 약간 못살게 굴고 좀 그런 게 있잖아. 그때도 그런 게 있었어. 그래서 걔한테 좀 이렇게 막 못살게 굴고 막 그랬던 거야. 근데 문제는 걔가 참지 않는 애였다는 거지. 약간 참지 않는 말티즈처럼 그랬던 거지. 그래갖고 걔가 깽판을 친 거야, 막. 그 일진 애들한테.
그래서 그게 나는 되게 엄청 뇌리에 남아있었어. 되게 인상적이었거든. 근데 내가 곧 중학교 때 올라갔더니 아는 애가 걔밖에 없는 거야. 그 참지 않는 말티즈밖에 없는 거야. <laughs> 그래갖고 망했다 이런 생각을 했어. 그래서 걔랑 같은 반을 했어, 심지어. 근데 친해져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걔랑 친해지게 됐지. 걔가 친구 A야. 친구 A라고 할게. 근데 문제는 친구 A는 이 말티즈미도 넘치지만 걔 비글미가 진짜 너무 넘쳐. 애가 완전히 막 그때는 진짜 장난 아니야. 막 장난기도 막 엄청 많고 막 엄청 외향적인 애거든. 그래갖고 쉬는 시간만 되면 다른 반에 막 놀러 가는 거야. 나 냅두고. 나 혼자 너무 심심하잖아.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아니 지는 쉬는 시간에 그렇게 맨날 딴 반 가서 막 다른 애들이랑 놀아놓고서는 걔가 공부를 못했거든. 공부를 못해서 맨날 나머지 공부를 하는 거야. 나머지 남아. 나머지 남으면 나보고 맨날 기다려달래. 집에 같이 가자고. <laughs> 얼마나 짜증나. 나하고 놀아주지도 않으면서, 어? 지 나머지 할 때만 기다려달라고 그러고. 그래갖고 내가 좀 약간 짜증을 많이 냈어. 근데 그때까지도 난 되게 찌질이었지. 엄청 찌질하고 그때도 엄청 꾸미지도 않고 약간 애들이 되게 무시하고 약간 그런 존재였어, 사실. 하루는 그런 일진 애들이 나한테 막 무리들이 갑자기 나한테 찾아와가지고 뭐 때문에 그랬더라. 뭐 때문에 그랬는지 몰라. 별거 아닌 이유였는데 갑자기 나한테 엄청 막 뭐라 그랬던 적이 있어. 엄청 쫄았지, 그때. 그런 애였어. 근데 이제 내 친구 A는 자꾸 막 밖으로만 나돌아다니니까 내가 너무 심심하잖아. 근데 그러던 차에 내 앞자리에 앉은 애가 있었어. 근데 걔가 갑자기 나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막 엄청 그러는 거야. 막 먹을 것도 갖다 주고 집에 같이 갈래? 이러고 아, 뭐 이거 하고 같이 놀래? 막 이러고 우리 집 가서 놀래? 막 이러고 막 엄청 그러는 거야. 그때 내가 학창시절에 친구 관계를 어떻게 맺었냐면 내가 먼저 누군가한테 친해지고 싶어서 다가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정말. 왜냐면 나는 일단 낯가림도 너무 심할 뿐더러 약간 거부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너무 컸었거든. 그래가지고 친해지고 싶어도 먼저 막 다가가서 막 친해지고 이랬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나는. 근데 걔가 나한테 이렇게 친해지자고 다가왔잖아. 어쩌겠어. 걔랑 친구 해야지. 아, 친구가 됐어. 응. 걔가 친구 B야. 근데 친해질 당시에는 몰랐거든. 그 친구 B에 대해서. 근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걔는 전따였어. 약간 모든 애들이 좀 별로 안 좋아하는 애였어. 근데 그 이유는 소문도 좀 안 좋았고, 그러니까 좀 구설수가 좀 많은 애였던 것 같아. 근데 그때는 몰랐지. 친해질 당시에는 몰랐어. 근데 그때는 또 내가 엄청 바보가 됐거든. 바보같이 엄청 착했어. 그러니까 엄청 착하고 엄청 바보 같았어.
그래서 걔가 그렇게 다가오는 게 조금 꺼려지긴 했거든. 그러니까 근데 나한테는 되게 착하게 하긴 했는데 근데 뭔가 좀 그랬어. 근데 걔가 막 그렇게 나한테 이렇게 막 친해지자고 제스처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 번도 거절을 못했어. 그러니까 너무 착하니까 그때 당시에는 거절도 못하고 거부도 못하고 막 그런 애였거든. 뭐 어쩔 수 없이 걔랑 친해지게 된 그런 상황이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건 사고가 좀 걔한테 많다 보니까 걔가 좀 약간 사고치고 다니는 좀 그런 스타일의 애여가지고 아, 좀 그렇네 이런 게 좀 있었어. 뭐냐면 걔네 집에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걔가 컴퓨터를 하다가 막 무슨 화상캠 같은 걸 막 했어. 화상캠으로 막 남자들이랑 막 대화하고 막 이런 걸 했었어. 중딩 애가. 그때도 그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지. 또 한 번은 어느 날은 학교 와서 막 이제 막 나랑 다른 애들한테 막 얘기를 해주는데 어떤 얘기를 해주냐면 우리 학교 근처에 그 약간 중국집들이 모여있는 거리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는 약간 좀 이렇게 까진 애들 있지. 고딩인데 까진 고딩들. 약간 일진 고딩들이 주로 그런 오토바이 배달 알바를 많이 했어, 거기서. 그래서 좀 물 안 좋은 애들이 좀 많이 몰려있는 곳이었어. 근데 걔가 거기서 어떤 고딩 남자애를 만났다는 거야. 고등학생 오빠를 만났대. 그러면서 그 오빠랑 막 얘기를 하다가 친해져가지고 그 오빠네 집에 가서 뭐 무슨 키스를 하고 막 이랬다는 거야. 응. 그래갖고 나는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어. 왜냐면 그때 내가 중학생 때니까 나는 정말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몰랐거든. 무지했거든. 그 남자에 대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도 몰랐거든. 근데 걔가 그런 거니까 헉, 되게 좀 약간 좀 무섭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그렇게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 약간 좀 약간 꺼림칙한 그런 느낌이 좀 생겼던 것 같아. 근데 결정적인 사건은 뭐가 있었냐면 결정적으로는 걔가 담배를 피기 시작했어. 담배를 피기 시작하면서 걔가 좀 약간 나한테 집착을 하는 게 있었거든. 걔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친구들도 많이 생겼어. 근데 나한테 유독 또 좀 집착을 했던 게 뭐냐면 어딜 가든 나를 데리고 다녀야 되고 항상 좀 나를 좀 끌고 다니는 좀 그런 게 있었어. 그리고 나는 이제 거절을 좀 못하니까 거절 못하고 그냥 막 마냥 착하기만 하니까 끌려다니고 좀 그런 거였지. 그런 상황이었는데 걔가 이제 담배를 피니까 그 담배 피면서도 나를 이렇게 맨날 데리고 다니겠지? 그러면서 막 나한테도 계속 야, 너도 한번 펴볼래? 막 이렇게 계속 이랬어. 궁금하지 않아? 어떤 맛인지 궁금하지 않냐고 막 꼬시는 거야. 그래서 꼬임에 좀 넘어갔지. 나도 솔직히 좀 어린 마음에 좀 호기심이 있으니까 나도 걔 따라서 한번 펴봤어. 근데 그 TV에서 보는 것처럼 TV에서는 막 엄청 맛있게 막 피잖아. 근데 실제로 펴보니까 진짜 맛도 더럽게 없고 막 진짜 되게 이상한 거야. 뭐 이딴 걸 왜 그렇게 피지? 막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 그러니까 술 처음 마셨을 때랑 똑같은 느낌인 것 같아. 이렇게 맛없는 거 왜 먹지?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이제 진짜 사건이 벌어진 건 뭐냐면 그러니까 걔가 나한테 집착을 좀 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다니는 학원까지 걔가 쫓아온 거야. 학원까지 같이 등록을 해가지고 학원도 같이 다녔어, 나중에는. 그래서 학원을 다니는데 갑자기 어느 날은 학원에서 수업을 듣다 말고 쉬는 시간에 화장실에 가재. 그래서 화장실 갔지. 그랬더니 어떤 칸, 그 칸 안으로 막 들어오래. 그래서 들어갔지. 그랬더니 갑자기 거기서 담배를 피기 시작하는 거야. 야, 여기서 왜 담배를 피냐고. 미쳤냐고. 막 이랬어. 그랬더니 아, 괜찮아. 냄새 안 나. 괜찮아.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냄새가 안 날 리가 없는데. 일단 그러고 나왔다? 나왔는데 당연히 선생님들이 당연히 알지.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불려갔어. 그리고 나선 자세하게는 기억이 안 나지만 어쨌든 그 선생님들이 우리 엄마한테 전화를 걸었고 엄마가 알게 됐고 엄마가 난리 난리 피워가지고 내가 그냥 완전 쳐 얻어맞고 엄마한테 뒤지게 맞고 그리고 걔는 친구 B는 학원에서 퇴출이 됐대. 그래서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친구 A한테 그거를 상담했지. 그때 어린 나이니까 그게 얼마나 또 큰일이고 엄청 얼마나 힘든 일이야. 그래갖고 야, 엄마한테 나 이렇게 막 계속 혼났어. 막 이러고 엄마 아빠한테 막 진짜 엄청 혼나고 진짜 막 이랬다고 친구 A한테 그걸 털어놨어. 근데 친구 A가 그걸 듣더니 엄청 빡이 친 거야. 아야, 걔랑 놀지 말라고, 야. 걔 진짜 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걔랑 놀지 말라고 막 이랬어. 엄청 화를 내면서. 그리고 나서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러고 나서 이제 학년이 올라가고 걔랑 다른 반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걔랑은 좀 인연이 끊어졌지. 애초에 내가 걔를 별로 그렇게 좋아했던 것도 아니고 내가 알고 있고 기억하고 있었던 건 여기까지였어. 근데 여기까지는 사실 뭐가 하이틴이라는 거야. 주인공이 찌질한 거 말고는 하이틴이 하나도 없어. 이거는 무슨 하이틴 영화가 아니라 아직까지는 인간 수업이야, 인간 수업. <laughs> 완전 막장 이야기야. 근데 진정한 하이틴 재질은 여기서는 등장을 합니다. 친구 A가 나중에, 친구 A는 사실 지금까지도 나랑 친구야. 엄청 오래됐지, 그니까. 친구 A와 그때의 일을 회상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내가 몰랐던 사실들이 등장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몰랐는데 그때 당시에 내가 그 친구 A한테 그런 얘기를 털어놨잖아. 근데 친구 A가 그걸 듣고 너무 빡이 쳤던 거야. 그래서 친구 B를 찾아갔대. 거기서부터는 내가 정말 몰랐어. 아무것도 몰랐어. 화장실, 야, 화장실로 따라와. <laughs> 단골 멘트 있잖아. 야, 화장실 따라와. 그래갖고 걔가 따라왔더니 야, 네가 라봉이한테 담배 가르쳤지. 이런 거야. 거기서 걔가, 친구 B가 아니야, 아니라고. 내가 막 피라 그런 거 아니고 걔가 스스로 핀 거라고 막 이렇게 말을 했대. 그래서 거기서 또 친구 애가 또 화가 나가지고 아, 뻥치지 말라고. 어? 야, 네가 순진한 애 꼬드겨가지고 그런 거 아니냐고. 야, 라봉이 진짜 순진한 애니까 너 그렇게 건들지 말라고, 나쁜 물 들이지 마. 이러면서 거기다 대고 라봉이 건들면 죽여버린다. 뭐 이랬다는 거야.
<laughs> 이거 완전 하이틴 영화 대사 아니냐고. 로설 대사 아니야 이거? <laughs> 우리 라봉이 건드리지 마. 우리 순진한 라봉이 건드리지 말라고. 그 친구 B가 좀 거기다 대고 뭐라 뭐라 한 거야. 네가 뭔데 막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아, 건드리지 말라고 이러면서 그 친구 A가 친구 B를 때렸대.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았던 사실이 뭐냐면 내가 초반에 일진 무리들이 와서 나한테 뭐라 뭐라 했다고 했잖아. 근데 그때 당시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일진 무리들이 그러니까 괴롭힐 상대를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구실을 찾아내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괴롭힘을 하는 게 좀 놀이처럼 하던 그런 시기였어. 나한테 와서 막 뭐라 뭐라 하기 전에 이미 한 2명 정도 걔네 그 일진 무리한테 걸려가지고 그 중에 한 명은 그 당시에 프리챌인가 뭐 그런 게 있었거든. 인터넷 카페 같은 게 있었어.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자면 SNS 같은 거야. SNS, 트위터 같은 거랄까? 그런 건데 거기에서 이제 학교별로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 수가 있거든. 그래서 학교 커뮤니티에 그런 룰 같은 게 있었어. 그러니까 일진들만 쓸 수 있는 이모티콘이래. 특수문자가 있었단 말이야. 이렇게 대자, 대하고 이렇게 동그라미 돼 있는 특수문자가 있어. 근데 이거를 일진들만 쓸 수 있는 특수문자였어. <laughs> 근데 그거를 모르고 그거를 그냥 싸이월드나 이런 데다가 대자를 누가 이렇게 쓴 거야. 그걸 보고 그걸 타겟으로 잡아서 걔를 엄청 괴롭힌 거야. 정말 한 7번 정도를 찾아가서 막 구타를 했대. 그래갖고 그 맞은 애가 엄마가 알게 되잖아. 몸이 막 이렇게 멍천지니까. 그걸 알고 나서 이제 학교에 찾아와가지고 걔를 뭐 퇴학을 시키네 마네 막 이랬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시기였어. 걔네 일진무리들이 막 괴롭히는 걸 약간 놀이로 여기고 막 하던 시기. 근데 그 타겟이 이제 나로 향하려던 찰나였던 거지. 그 일진무리들하고 친구 A랑 친한 건 아닌데 그냥 친분이 좀 있었어. 친구 A는 일진은 아닌데 일진이랑 그냥 친분이 있는 그런 관계였어. 이 친구 A한테 어느 날 일진 애가 그랬다는 거야. 얘 라봉이 좀 마음에 안 든다고. 눈빛이 좀 마음에 안 들어. 좀 띠꺼워. 이렇게 말을 했대. 근데 거기서 친구 A가 그런 거야. 야, 걔 나랑 친해. 걔 건들지 마. 거기서 또 야, 라봉이 건들지 마. 내 친구야. 건들지 말라고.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다행히 그때 이제 그 친구 A가 아니었으면 그 다음 타겟은 내가 될 수 있었었어. 어떻게 보면. 근데 그 친구 A 때문에 그 위기를 좀 면한 거지, 어떻게 보면. 그것도 나중에 알았어. 사실 최근에 알았어. <laughs> 그 친구랑 얘기하다가. 하이틴 재질이지만 남자가 등장하진 않다. <laughs> 야, 라봉이 건들지 마. 했던 건 여자인 친구였다. 어쨌든 딱딱 맞아떨어지지 않습니까? 이 찌질한 주인공과 그 주인공을 괴롭히는 무리들, 그리고 그 무리들로부터 찌질한 주인공을 지켜내는 수호자 친구 A, <laughs> 이런 느낌이야.
<laughs> 근데 그 친구 A는 어쨌든 나한테는 되게 은인이고 되게 고맙지. 그때 당시엔 진짜 몰랐거든. 그때 당시에 모르고 그냥 쟤는 왜 저렇게 뭐 나랑 친하다면서 놀아주잖아. 저 뭐 친구가 뭐야? 이렇게만 했는데 나중에 <laughs> 알게 된 사실이지만 나의 키다리 아저씨였다. 이제 그 이후에 근황은 어떻게 됐냐면 그 이후에 그 친구 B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때 어떤 오빠를 만나서 임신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결혼했대, 고등학교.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애 낳고 나서 이혼을 했다 그랬나? 그랬던 것 같아. 아무튼 좋게 살고 있진 않았어. 내 친구 A는 이제 좀 정신 차리고 그래가지고 좋은 남편 만나서 결혼도 했고 그러고 있고, 나머지 일진 무리들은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내가 마지막으로 소식을 들었을 때는 그렇게 막 좋게 살고 있진 않았어. 그리고 나는 다행히 고등학교 때는 그렇게 일진들 없고 좋은 친구들만 있는 좋은 고등학교 진학해가지고 다행히 행복하게 고등학교 생활하고 했지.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친구 A가 나한테 그런 말을 해요. 그때 그렇게 너도 위험했다. 너도 나쁜 물 들어가지고 그렇게 살 뻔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뭐 나쁜 물이 들진 않았을 거야. <laughs> 아무리 그래도. 왜냐면 일단 그 당시에 나는 거부하는 게 어려워가지고 걔랑 친구를 했을 뿐이지 걔에 대한 관심이 정말 단 1도 없었어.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내가 진짜 새삼 놀라는 건데 있잖아. 그 친구가 걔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얘기를 해주더라고. 사실은 뭐 걔는 어땠고 어땠고 이런 애였고 저런 애였고 막 이런 얘기를 해주는데, 내가 걔랑 친구였으면서도 또 걔에 대해서 진짜 아무것도 아는 게 없었더라. 난 걔네 부모님이 이혼했는지도 몰랐어. 걔한테 오빠가 있었는지도 몰랐고. 그래도 어쨌든 좀 나를 그렇게 지켜주려고 나를 위해주려고 했던 게 너무 고마운 것 같아. 그래서 그런 친구가 있었다는 게 정말 행운이지. 어쨌든 나의 흑역사, 하이틴 재질의 <laughs> 학창시절 얘기는 여기서 끝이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끝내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얘기로 들고 오도록 할게. 안녕!